주 안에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인간이 가지는 자기 중심성과 자기 집착성은 참으로 거스르기 힘든 본성이기 때문에 우리는 늘 자기 스스로 만든 굴레에 안주하곤 합니다. 자기 바깥의 세상을 보기 힘들어하고 그것에 대해 관심 갖기를 즐겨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또 다른 에너지의 소모를 필요로 하는 일이기 때문이겠지요. 그것은 편하지 않은 수고로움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성향은 우리의 신앙의식에도 예외 없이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신앙이 너무나 개인주의적이고 이기적이고 때로는 분리주의적이고 폐쇄적 경향이 강한 것 같습니다. 이것은 기독교 복음의 신앙을 오해한 데서 기인한 것입니다. 성경은 구원을 화목이라는 개념으로 설명하고 또 우리의 새로운 존재의 의의를 화목케 하는 직책을 맡은 자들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나 중심성은 아주 유아기적 특성이라고 흔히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성숙은 나 중심성을 벗어난 사고와 관점과 중심을 갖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교회가 또 하나의 익숙한 나로 자리 잡으려는 속성을 끊임없이 경계하고 의식의 변화를 가져오지 못한다면 우리는 어떻게 성숙한 교회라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신앙 의식의 중심에 항상 나 외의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초점이 자리를 잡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공동체의 사랑이 귀하고 아름답지만 그것이 또 다른 나로서의 익숙한 분리를 길들이고 있다면 우리는 의식적으로 그 틀을 넘어서려는 몸부림이 필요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과 교회 생활의 모든 의식의 중심에 언제나 익숙한 나로서의 우리가 아니라 새로운 우리가 될 사람들의 초점을 맞추는 게 무게의 변화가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우리가 교회 공동체를 강조하면서 그것이 은연중에 한편으론 익숙한 우리로서의 폐쇄성을 조금이라도 형성해 왔다면 그것은 분명히 다른 사람들에게 담이 되어 왔을 것입니다. 생각하고 말하고 결정하고 행동하는 모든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그 의식의 중심에 다른 시각을 집어넣을 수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명실공히 화목케 하는 직책을 맡은 자들로서의 소명을 감당하는 교회로 체질을 바꾸게 될 것입니다.
양보할 수 없는 진리의 정체성과 익숙한 나와 우리 이외의 입장에 서보는 시각의 변화는 구분할 수 있어야겠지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와 너의 개인주의와 이기주의가 만연한 세상에서 새로운 우리를 만들어가는 주체로서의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길, 그래서 진정한 화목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응원합니다.